수집형 알피지인데 오픈 월드, 이건 뭐 참죄. AFK 새로운 여정. 릴리스 게임즈의 신작 모바일 게임이 드디어 등장했습니다. 장르는 수집형 알피지로 뽑기로 영웅들을 모으고 육성하면서 더 강한 적들을 물리치는 게임인데, 특이하게도 이번에는 오픈 월드 형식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맵을 돌아다니면서 메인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할 수 있는데, 스토리 진행 중에 오픈 월드에 퍼져있는 다양한 기믹을 풀어 보상을 획득하거나 몬스터와 전투를 펼치고 보상을 획득하는 모험적인 부분이 조금 더 추가되었습니다. 솔직히 오픈 월드라도 수집형 알피지 게임이기 때문에 게임이 복잡하다면 뭔가 더럽게 재미없을 것 같은 느낌이었는데 게임이 겁나 단순해요. 전투는 기본적으로 다섯 명의 영웅을 배치하고 진행할 수 있는데 자동 전투이기 때문에 내가 뭐 할 건 없습니다. 그냥 배치랑 조합만 잘 짜주고 삐끼삐끼 주면서 응원이나 하면 됩니다. 전투에 실패하면 대충 탱커가 부족한지 딜러가 부족한지 이런 거 확인하다가 약하다 싶은 놈들 빼주고 강하다 싶은 놈들 슥 집어넣어주고 또 실패하면 에라이 하면서 게임 꺼두면 됩니다. 왜 와이? 자동사냥 보상이 있기 때문에 게임 꺼뒀다가 다시 접속해서 자동사냥 보상받고 애들 레벨업 시키고 다시 전투하면 되거든요. 쉽죠? 근데 이 게임의 메인은 솔직히 메인 퀘스트를 깨는 게 아니라 자동사냥 스테이지를 돌파하는 것 같습니다. 시브레 메인 퀘스트는 맨날 서버 오픈 이 일차에 진행해라 삼 일차에 진행해라 그러기 때문에 메인 퀘스트는 금방 끝납니다. 오히려 자동사냥 보상을 늘리기 위해서 요 스테이지를 뚫는 게 더럽게 빡셉니다. 그래서인지 메인 퀘스트 막히고 자동 전투할 만큼 하고 나면 생각보다 게임에 큰 시간을 쏟지 않아도 되니까 나름 괜찮은 게임이었습니다. 캐릭터 육성도 쉬워서 공명의 용사의 다섯 명의 영웅을 등록해두면 등록된 영웅 중 가장 레벨이 낮은 영웅의 레벨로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영웅의 레벨이 통일되기 때문에 다섯 명의 영웅만 골고루 올려주면 되고, 아이템 또한 서포터, 마법사, 전사, 레인저, 사수, 탱커의 직업별로 공통 장비를 사용하기 때문에 아이템 파밍의 스트레스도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아이템을 제작하고 착용하는 것도 마우스 한번 딸깍 하면 되기 때문에 육성이 진짜 쉬워요. 다만 아쉬운 점이 있다면 난 이 게임에서 최고가 되고 싶다 이런 욕구가 생기는 게임은 아니었습니다. 수집형 알피지는 이쁘고 멋진 캐릭터들을 모아서 육성하고 전투하는 거 보면서 뭔가 만족감을 얻고 이런 느낌인데, 일러스트는 나름 괜찮게 나왔지만 전투가 복잡하기 때문에 내 이쁜 캐릭터가 얼마나 멋지게 싸우는지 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영웅마다 진영이 있고 이 진영을 통일해야 동일 진영 버프인 공격력과 체력을 추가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최애하는 캐릭터들이 다른 진영에 있다면 함께 사용하기가 좀 애매해요. 또 진영 상성 규칙이 있어서 상대의 진영에 따라서 내 진영을 변경해서 전투해야 더 유리하게 싸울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만 주구장창 쓴다고 스테이지를 뚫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섹시 어흥누님 안탄드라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안탄드라를 계속해서 사용하고 싶어도 적들 후방에 레오프론 딜러들이 찌르게 도열하고 있으면 안탄드라를 꺼낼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한 가지 캐릭터에 꽂혀서 이건 꼭 가지고 싶다, 키우고 싶다 이런 욕구가 딱히 생기지 않았습니다. 물론 이런 진영을 무시할 수 있는 반신이나 악마 진영도 있지만 사백 회 뽑기 이후에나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아직은 못 써봐. 스테이지가 막혔을 때 즐길만한 콘텐츠로는 다른 유저들과 대결하는 아레나도 있고 다섯 명의 캐릭터를 등록하고 미궁을 돌파하면서 다양한 버프를 얻으며 적과 전투하는 이계의 미궁도 있고 보스와 전투를 펼쳐서 보상을 획득하는 꿈의 세계, 모두가 공평하게 카드 뽑기를 통해서 캐릭터와 아이템을 획득하여 나만의 조합을 짜서 다른 유저들과 전투를 펼치고 보상을 얻는 명예의 결투 등 즐길거리는 꽤나 있었습니다. 혹시라도 요즘 할만한 게임이 없거나 간단하게 즐길만한 게임을 찾는다면 AFK 새로운 여정 다운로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았습니다. 그럼 오늘의 리뷰는 여기서 마치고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바다! 구독과 좋아요 끝!